어? 헤딩 한번 하자. <clears throat> 네? 헤딩 한번 하자, 헤딩. 헤딩, 헤딩. 이거 말고. 어, 네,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어서오세요. 오, 좋았어. 이거, 이거, 이것도 괜찮아. 아, 안 맞았어. 아, 그렇지. 그렇지. 좋아! 아우, 데미지 마음에 든다. 네? 오야, 야, 야, 야. 한 번 더 해봐. 네? 아, 야, 이건 아니지. 어? 오, 피해주고. 오. 어? 아유, 피해주고. 아이. 오, 꼭다리 걸렸네. 자, 배빼기를. 하여튼 배보다, 예. 배보다 머리 때리는 게, 아, 왔어, 왔어, 왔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피해주고. 아, 한 대 맞았어. 어, 깜짝이야. 머리 헤딩. 아, 그거 말고. 헤딩을 하라고, 헤딩을. 그렇지! 그렇지! 바로 그거야! 오! 오! 어, 난리 부르스네요. 몇 대 때렸다고? 예? 아, 또 해, 또 해. 아! <laughs> 야, 이건 너무 어이가 없다. 벽에 걸렸어. <laughs> 벽에 걸리고, 저거, 와, 저거 풀 히트 맞으니까, 풀 히트 그냥, 그니까, 저, 한 방에 그냥, 그냥 가네요. 아, 진짜 이 녀석. 좋아, 이번엔 꼭 잡자. 예. 언제까지, 언제까지 너에게 이렇게 놀림을 당할 순 없다. 근접하고, 그, 머리, 머리 때리는 거랑 적당히 섞어가면서 때리고 있는데, 아, 너무 어렵다.
머리, 머리 때문에 그런 것 같아. 잘 안 보여서. 역시 멋진, 멋진 모자를 한번 써야 합니다. 간지, 간지 셋을 입고. 그것을 뭐, 그걸 뭐, 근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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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접. 역시 처음엔 머리빡을 때려야 하기 때문에, 예, 예, 머리빡을, 예. 아, 야, 머리, 아. 큰 바위 던지는 것? 초대장? 예, 하여튼 우선 이거 깨고 설명드릴게요. 예? 예, 초대장. 폐성, 폐성에 아마 초대장 있을 텐데. 예. 폐성에 있고, 그 다음에 그, 처음에, 그, 처음에 시작할 때 그, 있잖아요. 그 병원. 예, 병원에 초대장, 예, 두 개 있는 걸, 아, 뭐야, 화면. 예. 초대장 두 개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 병원에 있는 거는 폐성 갈 수, 그 뭐야, 로가디우스 보러 갈 수 있는 초대장이고, 예. 그 다음에 폐성에 있는 초대장은 이제, 그거는 이제 이벤트, 여기랑 연결되는 이벤트입니다. 예, 다 보여드릴게요. 이건 얘를 잡아야 돼. 아, 이번엔 왜, 왜, 왜 이렇게 많이 맞지? 아, 이 자식. 초대장이요? 한 장인데? 이리 와. 아. 아우. 우. 또 돌진하려고 그러지. 어? 그러지 않? 아, 분명 피했다고 했는데. 머리, 머리. 머리 내려봐. 돌진하지 말고.
아, 야, 이거 왜 자꾸 맞니? 아, 야, 이거 죽었다. 발광 두 대나 맞았어. 발광이 쭉쭉 올라가는구나. 어, 아니네. 하나 한 대 때리고. 좋았어. 아, 쫄지 마. 오케이, 머리도 때리고. 어, 앞잡, 앞잡. 오케이! 좋았어. 뭐야, 뭐야. 가만히 있으면 겁나 맞아야지. 아, 이 나쁜 놈아. 어, 양심도 없는 거사. 이번엔 좀 잡자. 어? 언제까지 너하고, 어? 언제까지 너하고 놀아야 돼? 어! 오! 자, 때리고. 아! 어? 오, 필살기 한번 쓰면은, 그거, 좋았어. 이거 피하고, 근접으로 들어가자고. 어? 좋았어. 죽었어, 이제. 오호! 야, 잘못했어. 어! 자, 물려먹고. 좋았어. 자, 스태미나 좀. 스태미나 관리 잘하고. 아! 아, 많이 때렸는데, 지금. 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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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때리지 마, 때리지 마, 때리지 마! 안 돼, 안 돼! 오우! 피했다. 오. 머리빵, 머리빵, 머리빵 한번, 헤딩 한번 하자. 아, 야, 이거 말고. 오, 야, 피했다. 어? 헤딩 한번 하자, 헤딩. 어? 헤딩, 헤딩. 슛, 골은 나의 친구. 야, 헤딩 있잖아, 헤딩. 어? 헤딩해. 어? 헤딩해. 아, 아. 뒤로, 뒤로. 어, 어, 야, 여기서. 야, 여기 아니잖아. 어, 아. <laughs> 오! 오! 예, 삶을 달콤, 달콤합니다, 지금. 예. 아, 네, 근거리 가야지. 예. 한 대를 못 때려, 지금. 그냥 때려야지.
어? 한 대를 못 때려, 지금. 어어어어? 어어? 어어? 어허! 어허! 아, 아, 야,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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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광하지 마. 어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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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야, 뭐야? 와, 구석지에 말리니까 방법 없이 많네. 이거 제가 잡을 수 있을까요? <laughs> 어? 점점 의구심이, 의심이 드는데? 어? 내 얘 잡을 수 있을까? 어? 그니까. 아, 너무 힘들다. 잠깐만. 확인하고. 오십. 내구도 오십. 오십이면, 예, 오십이면, 예, 한 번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물약도 스무 개인 거 보니까. 좋아요. 아, 이게 쫄지 말고, 그러니까 쫄지 말고 안으로, 예, 그, 뭐지? 쫄지 말고, 저거, 그니까, 안으로 들어가야 하는데, 저, 뭐지? 원거리 패턴만 조심하면서, 쫄지 말고 안으로 딱 들어가야 하는데, 이게 안 되네. 자, 자연스럽게 쫄게 돼. 그, 뭐지? 그러니까 내가 구석지에 몰리잖아. 그러면은, 자연스럽게 쫄게 되네. 아, 화질, 아, 예, 여기 천 케이라서 화질은 별로 안 좋은데, 제 유튜브 들어가시면 고화질 파일이 있습니다. 다크소울보다 화질, 예, 그, 좋다고 말할 수는 좀 그렇고요. 그, 다크소울 피씨판? 예, 피씨판 해보셨어요? 다크소울? 다크소울 피씨판만큼 정도 됩니다. 예, 다크소울, 그러니까 콘솔, 그, 그, 뭐지? 콘솔보다는 훨씬 좋고, 예, 다크소울 피씨판은 화질 꽤 괜찮거든요. 거의 그거랑 거의 막상막하? 예, 만약에 플스 쓰리 하다가 포로 넘어왔으면 당연히 그래픽 더 좋고요. 야, 머리 한번 때리자. 예, 뭐, 어차피, 예, 게임이 뭐, 이 프롬소프트 게임이, 예, 뭐, 화질 보고 하는 게임이 아니라서, 예, 게임성이라든지, 예, 그런 거 보고 하는 게임이라서, 이게. 아, 아파, 임마.
아, 뒤로, 뒤로. 구석지에 몰리면 안 돼. 항상 구석지에 몰리면은, 예. 아, 이거 돌진, 돌진 타이밍인데, 지금? 어? 야, 돌진할 거지. 얘 딱 돌진 타이밍이야. 총요. 총은, 예, 데미지는, 예, 별로고, 보통 그, 패링 정도? 그러니까 상대방 공격 카운터 치는 정도? 예, 거의 그 정도밖에 안 써요. 예. 보스는 근데, 카운터 치, 칠 수 있는 게 없어서, 어, 야, 이거 뭐, 예, 머리만 왜 자꾸 대주지? 지금 여기 계속 제가 보스전을 하고 있어서 데미지를, 그러니까 총을 안 쓰고 있는데, 이따가는 총 많이 쓸 겁니다. 음, 그러니까 카운터 용도. 상대방의 공격을 받아치는 용도. 이리와. 몸뚱이 한 대 때리자. 와, 마 아픈 거. 쌍수요. 쌍수 됩니다. 근데 지금 제가 들고 있는 무기는 쌍수가 아니고, 예, 쌍수 되는 무기가 아니라서, 예, 쌍수 되는 무기를 들면은, 예, 옆에 총을 안 들고 양손, 예, 양손을 잡는 것도 가능합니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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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지금이니! 아자, 머리빵, 머리빵을 그냥 포개버려야죠. 해봐, 또 헤딩. 예, 헤딩하라고! 오! 아따, 무섭다, 너. 이리와. 아, 또. 아, 이게 맞네. 아, 아, 떴어, 떴어. 곧 부러질 무기 떴어. 지금 이 타이밍에 이게 뜨면 안 되는데. 데미지 진짜 안 들어간다. 오오오. 아, 야, 이거 죽겠는데? 뭐야? 아, 이거 잘하면 죽겠어요. 오, 살았어. 우와! <laughs> 우와. 아, 보스요? 예, 그런 거 있습니다. 다크소울 느낌 납니다. 예, 보스들이 전체적으로 큰 보스들도 많아가지고, 예, 조금 그런 느낌도 없지 않아 있어요.
오! 와! 타켓 안 잡히니까 머리 아프네. 아, 좋아. 아. 아, 달라붙으니까 뭐 때리지를 못하겠다. 와. 저거 봐, 저거 봐. 와. 아, 뭐야. 아. 오, 야, 이거 죽었나? 예, 죽었네요. 야, 어렵다, 진짜. 피를, 야, 이거, 이렇게 변신하고 나서부터는 근접을 못하겠어. 가까이 가면 막, 오도 방정 발광을 떠는 바람에, 예, 뭐 때릴 타이밍이 안 나오네. 아, 근데 내구도가 오십이나 있었는데, 응? 내구도가 오십이나 있었는데, 이게 무기가 뽀개질 줄 몰랐네. 장전 같은 건 안 합니다. 장전은 안 하고, 약간 그, 뭐라고 해야지? 그, delay가 있습니다. Delay가. 요, 오른쪽 상단에 보면은, 예, 위에가, 그, 뭐야, 위에가 물약, 물약 개수고, 밑에가 총알 개수입니다. 총알이, 총알이 있어요, 총알이. 예. 총알 수가 이게 정해져 있어가지고, 무한정으로 쓸 수는 없어요. 아, 혈정, 혈정 다 쓴다, 다 써. 야, 이 보스에서 제가 이렇게 말기? 말기가 뭐야? 어? 말기, 말기가 뭐예요? 보스야? 그것도? 우선 이걸 잡자고. 어? 이, 이걸 잡고, 어? 이, <laughs> 아, 말기요? 그러게요. 예. 정말 어렵네요, 이 보스는. 석궁. 자, 보여드릴까요? 상대방 공격을 카운터 치는 무기입니다. 여기 보세요. 이렇게 하면, 예, 상대방 공격할 때 총 쏘면은, 예, 이런 식으로 상대방의 경직이, 심한 경직이 걸리면서, 예, 앞잡이, 예, 강한 그 뭐지? 강한 공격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상대방 공격 타이밍 때 딱 총을 쏴면 돼요. 예, 내장 뽑기. 그러니까 다크소울에서 그 뭐지? D잡이나 앞, 오, 아, 또 걸렸어. 물약 하나 먹고 들어가야겠다. 어, 뭐야? 오, 다행히 안 당했네. 어딨지? 나의 소울. 저기 있군. 얘도 앞잡이 되면 참 좋을 텐데. 그죠? 아, 뭐야. 왜 안 맞아? 어? 헤딩해, 헤딩. 처음엔 머리팍 좀 때리고 시작하잖아. 어? 그렇지. 그렇지. 어? 그렇지. 머리팍 좀 때, 때리고 시작하자. 오! 어? 머리팍, 머리팍. 머리팍을 좀 때리고 시작하자. 그렇지, 그렇지. 오! 어, 이연타 공격 무섭다. 어? 머리팍을, 예. 물량요? 예. 옛날하고 틀리죠? 예, 물량은 좀 빨리 먹습니다. 돌진하지 말고. 와, 이거 돌진. 뭐에 맞은 거요?
아, 저건 도저히 못 피하겠어. 와, 이번에 좀 너무하게 하는데. 오, 오. 이거요? 노데스 노아토플? 못하죠, 이거는. <laughs> 예, 다크소울이 아닙니다, 이거는. 예. 힘들어, 힘들어요. 모든 게 힘들어, 이거는. 예, 그리고 아직 그 초기라서, 예, 게임이 나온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예, 아직까지 다 어렵죠. 이것도 뭐 다크소울만큼 막 게임을 하면은 모를까. 와우. 오, 야, 이거 죽겠는데? 오, 뭐야. 앞자. <laughs> 예. 재미있습니다. 게임은, 예. 게임은 재미있어요. 어렵기도 확실히 어렵고, 예. 확실히 어렵고, 재미도 있습니다. 어우, 어떡해. 근접을 못해. 달라붙어볼까요, 한번? 달라붙으면 또 이상한 짓 그래 할까봐. 그렇지. 그렇지. 머리빵을. 어, 뭐야. 변신하려고 할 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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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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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뭐야. 아, 구석지에 낑기면은 뭐 답이 없네. <laughs> 응? 구석지에 그냥 딱 낑기니까 촉수 두 번 휘두르는 거 맞고, 예, 돌진하니까 그냥 죽어버리네요. 야, 이거 어렵다, 진짜. 지금 한 시간 반 정도? 예. 계속 이것만 잡고 있네요.
오늘, 오늘 이걸 잡을 수 있을까 모르겠네. 마지막 보스급은 아니고, 예. 옛날에 그, 요거 말고 진짜 어려운 보스 있습니다. 막 팔딱팔딱 기어댕기는 보스 있는데, 예, 인간형 보스, 로가리우스라고 완전 어려운 보스 있습니다. 그놈보다는 아직까지, 아직까지 그놈보다는 뭐 어렵다는 느낌은 없는데 계속 해봐야죠. 잡을 수 있을 똥 있을 똥 한데 못 잡네. 알 수가 없네. 어, 소울 먹고. 오! 피해주고. 아, 이게 딱 정확한 타이밍에 딱 빠지면은 맞지는 않네.